그 정도면 피부가 닳아 없어지는 거 아니야? 우리나라 사람들은 일주일에 한 번만 씻어도 냄새 안 나는데 한국인들은 마늘 냄새 때문에 자주 씻는 거야? 한국 서울의 한 아파트 안 금발 머리의 뉴욕 미녀가 룸메이트에게 쉴 틈 없이 잔소리를 하고 있습니다. 매일 밤 삼십 분씩 샤워하고 밖으로 나가는 룸메이트의 사생활까지 의심하기 시작한 한 여성이 보내온 사연입니다. 오늘의 사연 함께 들어보시죠. 영상 시청 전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도움이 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에밀리 테일러예요. 뉴욕에서 자란 스물여섯 살의 그래픽 디자이너랍니다. 원래 저는 자유로운 사고방식과 개성을 중요하게 여기는 사람이에요. 뉴욕의 바쁜 일상과 업무에 지쳐갈 무렵, 저는 한국에서 일 년간 일할 기회를 얻게 됐어요. 사실 예전부터 동양 문화에 대한 막연한 흥미가 있었고, 특히 한국은 최근 전 세계적으로 트렌디하고 역동적인 나라로 주목받고 있었잖아요. 이 기회가 창의적인 영감을 줄 거라는 기대감이 넘쳤죠. 그리고 무엇보다 이국적인 경험을 통해 제 삶에 새로운 자극을 주고 싶었어요. 친구들도 와, 한국. 너에게 딱일 것 같아. 다녀와서 얘기 들려줘. 라며 응원해줬어요. 드디어 한국에 도착한 첫날, 공항을 나서며 저는 서울의 첫인상을 마주하게 됐어요. 깔끔하게 정돈된 거리와 효율적으로 운영되는 교통 시스템, 그리고 지하철에서 마주친 사람들의 단정한 옷차림까지 모든 것이 완벽하게 정리된 느낌이었어요. 뉴욕의 북적거림이나 혼란스러운 분위기와는 정말 다르더라고요. 저는 아, 이곳에서 나도 뭔가 새로운 시작을 할 수 있겠구나라는 희망을 품고 한국 생활에 적응하려고 했어요. 첫 주 동안 저는 이곳의 생활 방식을 조금씩 알아갔어요. 한국 사람들은 아주 친절했어요. 물건을 살 때나 길을 물을 때 굳이 물어보지 않아도 다들 먼저 도와주려는 모습이 정말 인상 깊었죠. 여긴 정말 다르다. 이런 생각이 절로 들었어요. 그러던 어느 날 회사에서 첫 근무를 마치고 늦은 저녁 배가 고파서 근처의 작은 한국식 식당에 들어가게 됐어요. 그곳은 소박하고 아담한 분위기의 식당이었고 들어서는 순간 뭔가 전통적인 한국의 느낌이 물씬 풍겼어요. 그런데 제가 입구에서 딱 멈췄어요. 왜냐하면 바닥에 매트가 깔려 있었고 사람들이 그 위에 신발을 벗어놓고 들어가는 거예요. 한참을 보고 나서야 눈치챘죠.
이곳은 신발을 벗고 들어가야 하는 곳이라는 걸요. 솔직히 처음엔 당황했어요. 뉴욕에서는 식당에서 신발을 벗는다는 건 상상할 수 없는 일이었거든요. 물론 한국 드라마나 인터넷에서 이런 걸 본 적은 있지만 그때는 한국 사람들이 참 특이하구나 하고 넘어갔지 제게 실제로 일어날 일이라고 생각해 본 적은 없었어요. 뭐, 그냥 들어가도 되겠지 하는 마음으로 신발을 신은 채로 들어갔어요. 그런데 제게 다가온 식당 주인 아주머니가 저를 보고 깜짝 놀라며 뭐라 하시는 거예요. 전 한국어를 잘 모르니까 그 말이 무슨 뜻인지 정확히는 몰랐지만 그 당황한 표정과 급하게 손짓하는 모습을 보니 대충 신발을 벗어주세요라고 말씀하시는 것 같았어요. 주변 손님들도 고개를 돌려 저를 쳐다보기 시작했죠. 순간 얼굴이 화끈거렸어요. 아, 내가 뭔가 잘못했구나 깨달았지만 마음속 깊이 억울한 기분도 들었어요. 신발을 신고 들어가는 게 그렇게 큰 실수인가요? 어차피 바닥에 앉지 않고 의자에 앉을 건데요. 저는 속으로 혼잣말을 하면서 그저 미국에서의 생활 방식처럼 자연스럽게 행동했을 뿐인데 갑자기 모두의 시선이 제게 쏠리는 게 부담스럽고 당황스러웠죠. 결국 신발을 벗고 들어갔지만 이미 기분이 상해버렸어요. 식당 아주머니의 미소는 여전히 따뜻했지만 제 마음은 불편했죠. 식사를 마치고 나올 때쯤 저는 왜 이런 작은 일에 한국 사람들은 이렇게까지 예민하게 반응할까? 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어쩌면 이 나라 사람들은 규칙을 정말 엄격하게 따르며 사는 게 당연한가 보죠. 저는 마음속에 작지만 확실한 불편함을 안고 식당을 나왔어요. 그날 이후로 한국 사람들을 바라보는 시각이 조금씩 변하기 시작한 것 같아요. 그날 밤 저는 침대에 누워 계속 한국에서의 생활을 곱씹었어요. 아직 시작한 지 며칠 되지도 않았는데 작은 행동 하나로 이렇게 당황스럽고 불쾌해질 줄은 몰랐어요. 뉴욕에 있었다면 신발을 신고 식당에 들어가는 일로 누군가가 불쾌해할 일은 없었을 거예요. 모두가 자신만의 방식을 존중하며 서로의 개인적인 공간을 인정하니까요. 그런데 여기서는 그 작은 차이가 문화 충돌로 이어질 수 있다는 걸 느끼면서 뭔가 찜찜한 기분이 가시지 않았어요. 한국에선 이런 일이 일상적인 건가? 내가 너무 자유롭게 생각하는 걸까? 그리고 내심 조금 두렵기도 했어요. 앞으로도 이런 일이 더 생긴다면 내가 한국 생활에 제대로 적응할 수 있을까?
그날 식당에서의 당혹스러운 경험은 쉽게 잊히지 않았어요. 그래도 문화 차이라고 생각하며 넘기려 애썼죠. 뉴욕과 한국이 다르다는 건 알고 있었으니까요. 그런데 며칠 후 또 다른 충돌이 생겼어요. 이번에는 카페에서였어요. 출근 첫 주라 정신없이 바쁜 아침이었어요. 지하철을 갈아타느라 바빴고 출근 전에 잠을 깨워줄 커피가 절실했죠. 간신히 시간을 맞춰서 회사 근처 카페에 들어섰는데 사람들이 줄을 길게 서 있더라고요. 한국은 대중교통도 빠르더니 커피 주문은 조금 느리네 싶었어요. 여유롭게 줄을 서 있는 사람들의 모습이 좀 답답하게 느껴졌어요. 뉴욕에서는 출근 시간에 이런 줄이 길어지면 서로 양보하면서 빠르게 움직이거든요. 여긴 다들 너무 침착하게 줄만 서 있는 것 같았어요. 그때 생각이 스쳤어요. 앞사람에게 양해를 구하고 앞으로 가면 다들 이해하겠지? 그래서 제 앞에 있던 사람의 어깨를 살짝 두드리며 말했어요. 실례합니다. 제가 조금 늦었는데 먼저 주문해도 괜찮을까요? 제 나름의 예의는 지켰다고 생각했죠. 나름 친절한 표정으로 미안한 마음도 담았으니까요. 그런데 제 말을 들은 그분은 살짝 당황한 얼굴을 했고 저를 힐끔 보고는 아무 말 없이 고개를 끄덕였어요. 저는 자연스럽게 앞으로 나섰어요. 그런데 뭔가 묘한 느낌이 들더라고요. 뒤에서 날아오는 날카로운 시선들 왜인지 모르겠지만 사람들이 저를 쳐다보고 있다는 걸 직감할 수 있었어요. 커피를 주문하는 내내 그 시선들이 너무 부담스럽게 느껴졌어요. 사람들이 무언가 속으로 수군거리는 듯한 느낌이랄까요? 불편해진 저는 주문을 빨리 마치고 싶었지만 주문하는 동안 그 묘한 공기가 떠나질 않았어요. 내심 속상했어요. 이 정도면 충분히 이해할 만한 상황 아닌가. 뉴욕에서는 서로 바쁠 때 빠르게 지나치는 게 오히려 예의일 때가 많거든요. 하지만 여기서는 그게 아니었나 봐요. 커피를 손에 들고 밖으로 나오면서 속으로 혼잣말을 했어요. 이게 그렇게 큰 문제인가? 생각해보니 그 전날 식당에서도 비슷한 느낌이 들었거든요. 정말 작은 행동이 문제인가? 한국에선 이런 걸 다 문제로 삼는 거야? 점점 답답해졌어요. 이렇게 작은 행동 하나에도 사람들이 예민하게 반응한다면 제가 이곳에서 어떻게 적응할 수 있을지 자신이 없었어요. 그리고 솔직히 좀 억울했어요. 저는 그저 뉴욕에서 평소처럼 행동했을 뿐인데 왜 자꾸 오해를 사는지 이해할 수 없었어요. 내가 뭘 그렇게 잘못한 걸까? 하는 생각에 마음이 무거워지더라고요. 뉴욕에선 당연하게 받아들여졌던 제 행동이 여기선 통하지 않는다는 게 무척 혼란스러웠어요.
그동안 너무 개인적인 자유를 당연하게 생각하며 살아온 걸까? 아니면 제가 진짜로 예의에 어긋나는 행동을 한 걸까? 혼란스러운 감정이 제 마음을 가득 채웠어요. 그날 오후 회사에서 한국인 동료들과 함께 일하면서도 이질감을 느끼게 됐어요. 다들 업무 시간에 꽤나 진지한 태도로 집중하더라고요. 점심시간이 다가오면서 동료들이 삼삼오오 모여 식사를 하러 나갔는데 저한테는 딱히 별말을 안 했어요. 그저 제자리를 지나치며 고개만 살짝 끄덕였죠. 왜 다들 저렇게 차분할까? 저는 좀 섭섭했어요. 회사에서도 동료들이 아직 저를 어색하게 생각하는 게 느껴졌거든요. 사실 그건 어느 정도 예상한 일이었지만 그래도 마음 한구석이 서운한 건 어쩔 수 없었어요. 뉴욕에서라면 새로운 동료와 좀 더 빠르게 친해지고자 말을 걸었을 텐데 여기서는 그런 분위기가 아니라는 게 느껴졌어요. 그래서 점심시간에 혼자 카페에 가서 식사를 하며 제 행동을 다시 생각해봤어요. 혹시 내가 뭔가 놓치고 있는 건 아닐까? 한국에서의 며칠간이 힘들었지만 이건 단순히 문화 차이라고 넘기기엔 뭔가 더 깊은 이유가 있을지도 모르겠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어쩌면 제가 너무 제 방식만 고수하려 했던 걸까요? 하지만 솔직히 그동안 살아왔던 방식이 저에겐 너무 자연스러웠기 때문에 갑자기 그것을 바꾸는 건 쉬운 일이 아니었어요. 한국 사람들에 대해 아직 잘 모르는 것 같다는 불안감도 들었고 앞으로 이 차이를 극복할 수 있을지 스스로에게 의문이 들었어요. 저녁에 집으로 돌아와서 룸메이트 지윤을 만났어요. 조용히 청소하고 정리하는 그녀의 모습이 새삼 눈에 들어왔어요. 지윤은 늘 깔끔하게 방을 유지하고 있었죠. 그날따라 방 안에 퍼진 디퓨저 향도 진하게 느껴졌어요. 지윤은 저에게 예의를 지키려는 듯 항상 조심스럽게 행동했는데 혹시 그녀도 제 생활 습관 때문에 불편한 건 아닌가 생각이 들었어요. 갑자기 이런 생각이 들어서 좀 어색해졌어요. 한국에서의 생활이 제 기대와 달리 이렇게 어색하고 힘들 줄은 몰랐거든요. 누워서 곰곰이 생각해보니 제 안에 한국 사람들에 대한 편견이 쌓여가고 있다는 게 느껴졌어요. 한국 사람들은 왜 이렇게 예민할까? 작은 규칙에 지나치게 신경 쓰는 것 같아. 미국에선 이 정도 행동은 아무렇지 않은데 왜 여기선 큰 문제로 받아들이는 걸까? 이러한 생각이 들면서 마음속에서는 점점 한국 생활에 대한 자신감이 사라져갔어요. 그날 이후로 룸메이트 지윤의 생활 방식이 자꾸만 눈에 들어오기 시작했어요. 처음 한국에 도착했을 땐 매일 같이 바쁘게 지내느라 신경 쓸 겨를이 없었는데 카페에서 줄 서기 문제로 충돌을 겪은 후부터 지윤이 하는 모든 행동이 저와 너무 다르게 느껴졌어요.
지윤은 굉장히 조용한 성격이고 방을 늘 깔끔하게 유지했어요. 특히 매일 밤마다 꼼꼼하게 샤워를 하고 스킨케어를 하더라고요. 방 안에는 늘 은은한 향이 퍼져 있었고요. 처음엔 별 생각 없었는데 제 생활 방식과 비교하다 보니 점점 신경이 쓰이기 시작했어요. 어느 날 밤, 저는 침대에 누워 노트북을 보며 하루를 정리하고 있었는데 지윤이 또 샤워 도구를 챙겨 화장실로 향하는 거예요. 아, 또 씻는구나 하고 생각하며 무심히 넘겼죠. 그런데 그날 밤 이후로 지윤의 행동이 조금씩 의식되기 시작했어요. 저는 사실 뉴욕에선 필요할 때만 샤워를 하는 편이거든요. 땀을 많이 흘리거나 중요한 약속이 있을 때 정도로요. 그런데 지윤은 매일 밤 꼭 샤워를 하고 스킨케어를 꼼꼼히 하는 거예요. 가끔은 왜 저렇게까지 하는지 의문이 들 정도였어요. 굳이 저렇게 매일 씻어야 하나 하는 생각이 자꾸 들었죠. 특히 그녀가 스킨케어를 할 때마다 화장품 병들을 하나하나 꺼내서 얼굴에 바르는 모습을 볼 때면 참 신기했어요. 어느 날은 용기를 내어 물어봤어요. 지윤, 매일 이렇게 꼼꼼하게 스킨케어 하는 거야? 지윤은 살짝 미소를 지으며 말했어요. 네, 한국에서는 거의 다 이렇게 해요. 특히 저녁에는 피부를 관리해줘야 다음 날도 건강한 피부를 유지할 수 있거든요. 그 대답을 들으니 뭔가 깨달은 듯 고개를 끄덕였지만 솔직히 저에겐 아직 이해하기 힘든 부분이었어요. 뉴욕에서는 보통 시간이 없으면 샤워나 스킨케어 같은 건 간단히 하고 넘어가거든요. 그런데 지윤은 매일 밤 이 과정을 절대 빼먹지 않더라고요. 게다가 어느 날 밤 지윤이 샤워를 하고 돌아와서 간단히 옷을 갈아입고는 어디론가 나가려는 거예요. 한밤중에 말이에요. 궁금해서 이 밤에 어디가? 라고 물어보니 지윤은 웃으며 말했어요. 편의점에 잠깐 다녀올게요. 그냥 간단히 간식을 사러 간다는 말이었지만 왜인지 그녀의 행동이 점점 의아해졌어요. 이렇게 샤워하고 예쁘게 단장까지 하고 간단히 간식을 사러 나간다고. 제겐 정말 낯선 광경이었어요. 혹시 다른 이유가 있는 건 아닐까 싶어 혼자 이런저런 상상을 하기도 했죠. 솔직히 그때부터 지윤의 생활 방식이 이해가 안 됐어요. 혹시 나 때문에 불편해서 저러는 건가 하는 생각이 들기도 했고요. 방 안의 은은한 디퓨저 향도 매일 깔끔하게 청소하고 정리하는 모습도 모두 나를 배려하려고 그러는 건가? 내 생활 습관이 지윤에게는 불편하게 느껴질까? 저는 이런 생각이 떠나질 않았어요. 그런데 지윤의 매일같이 신경 쓰고 관리하는 모습이 제게도 어느 순간 영향을 미치기 시작했어요.
뉴욕에 있을 때는 사실 사람들이 좀 지저분하게 살아도 전혀 신경 쓰지 않았어요. 저도 마찬가지였고요. 그런데 한국에서 지윤과 함께 지내다 보니 뭔가 깨끗하게 정리된 생활이 어쩐지 마음이 편안해지는 느낌이 들더라고요. 나도 모르게 디퓨저 향이 좋아졌고 스킨케어에도 관심이 가기 시작했어요. 하루는 지윤이 방에 새로운 디퓨저를 사와서 말했어요. 에밀리, 이 향기 좋죠? 방 공기도 상쾌하게 해주고 피로도 덜 느껴지게 해줘요. 그 말을 들으니 왠지 기분이 묘했어요. 나도 모르게 혹시 내 몸에서 냄새가 났나? 하고 머릿속에서 떠나질 않더라고요. 지윤은 예의가 바르니까 직접 말은 하지 않겠지만 은근히 디퓨저를 통해 저에게 메시지를 전하고 있는 건가 싶었어요. 그래서 저도 조금씩 신경을 쓰기 시작했죠. 그날 밤에는 정말 고민이 됐어요. 내가 너무 무심한 걸까? 뉴욕에서의 생활 방식만 고수하려고 했던 건 아닐까? 그동안 지윤은 한 번도 저에게 직접적으로 불편함을 표현한 적이 없었어요. 오히려 조용히 저의 생활 습관을 배려하려고 노력했던 것 같아요. 가끔은 뉴욕에서 생활하던 것처럼 자유롭게 행동해도 되지 않을까 싶다가도 이곳에서는 저도 조금 더 주변 사람들을 신경 써야 하는 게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들기 시작했어요. 어느 날 저녁 지윤이 뜬금없이 저에게 한국식 목욕탕에 가보자고 제안했어요. 솔직히 저는 좀 당황스러웠어요. 뉴욕에서는 목욕이나 샤워를 혼자 조용히 해결하는 게 당연했으니까요. 목욕탕을 가자고. 제가 다시 묻자 지윤은 당연하다는 듯 웃으며 말했어요. 에밀리, 한 번쯤 가보면 좋아할 거예요. 다들 여기선 자연스럽게 생각해요. 그 말을 듣는 순간 마음 한켠에 호기심이 생겼어요. 지윤이 정말 적극적으로 추천하길래 이렇게까지 권하는 데는 이유가 있겠지 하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렇게 저는 지윤의 제안을 받아들였고 다음날 근처 목욕탕으로 향했어요. 목욕탕에 들어가자마자 뜨거운 물과 비누 향이 가득한 공기가 확 느껴졌어요. 처음에는 그 공기가 낯설고 조금 답답하게 느껴졌지만 지윤의 표정을 보니 어딘가 편안해 보였어요. 지윤은 제가 어색해할 걸 알았는지 에밀리, 그냥 마음 편히 즐기면 돼요. 여기는 누구도 신경 쓰지 않으니까요 라며 저를 안심시켜줬어요. 그 말을 듣고 조금 마음이 놓였죠.
그런데 막상 옷을 벗고 탕 안에 들어가려니 정말 어색했어요. 주변에는 다른 사람들이 벌써 편안하게 물에 몸을 담그고 있었고 그 누구도 다른 사람을 신경 쓰지 않는 것처럼 보였어요. 하지만 저에겐 쉽지 않았어요. 지윤이 먼저 물에 들어가서 저를 손짓으로 부르자 마음을 다잡고 따라 들어갔어요. 뜨거운 물이 피부를 감싸는 순간 온몸의 긴장이 풀리며 한결 편안해졌어요. 아, 이런 기분이구나. 저는 살짝 감탄이 나왔어요. 탕 안에 앉아있자니 지윤이 다가와서 말했어요. 여기선 몸도 풀리고 마음도 편안해져요. 그리고 세신을 받으면 더 개운해질 거예요. 저는 솔직히 때를 미는 것이 무슨 의미인지 잘 몰랐어요. 정말로 몸에서 때가 나올까? 의아했지만 지윤의 말에 반신반의하며 세신을 받기로 했어요. 세신사분이 거친 타월로 제 피부를 문지르자 정말 제 몸에서 묵은 각질이 벗겨지는 게 눈에 보였어요. 그걸 보는 순간 적잖게 충격을 받았어요. 이게 다 내 몸에서 나온 거라고. 그 순간 무심히 지나쳤던 제 몸이 생각보다 많이 피곤하고 관리가 필요했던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동안 샤워라는 건 그저 몸을 적시는 정도로 여겼지 이렇게 내 몸을 진심으로 돌보는 일이라고는 생각해 본 적이 없었거든요. 세신이 끝난 후 제 몸은 말 그대로 한결 가벼워졌어요. 피부가 부드러워졌고 뭔가 개운한 느낌이 온몸을 감쌌죠. 이래서 다들 목욕탕을 찾는 건가? 목욕을 마치고 나와 지윤과 함께 찜질방에 들어갔어요. 찜질방에는 소금방이나 황토방 같은 다양한 방이 있었고 지윤은 저를 데리고 이곳저곳을 구경시켜줬어요. 지윤은 소금방에 들어가 여기 들어가 있으면 몸이 개운해지고 독소가 빠지는 느낌이 들 거예요 라고 설명했어요. 저도 소금방에 누워보니 묘하게 몸이 편안해지고 지친 근육이 풀리는 것 같았어요. 그리고 그제서야 이 모든 게 단순한 청결 유지 이상의 경험이라는 걸 깨달았어요. 이건 자기 자신을 돌보는 하나의 방식이었어요. 그곳에서 지윤과 이런저런 대화를 나누기 시작했어요. 저도 모르게 솔직한 마음을 털어놓게 되더라고요. 지윤, 사실 처음엔 너랑 같이 사는 게 좀 힘들었어. 내가 너무 예민하게 구는 것 같기도 하고. 제 말에 지윤은 고개를 끄덕이며 웃었어요. 나도 알아요. 에밀리, 처음엔 너도 이 생활이 익숙하지 않을 거라고 생각했어요. 지윤도 저를 이해하려고 애쓰고 있었다는 걸 느꼈어요. 그녀는 이어서 말했어요. 저도 처음엔 미국 사람들처럼 자유롭게 지내는 게 멋있다고 생각했어요. 하지만 한국에서는 타인을 배려하는 게 중요해서 그런 생활 방식을 따르게 됐죠. 그 말을 들으니 제 마음속의 오해가 점점 풀리는 느낌이었어요. 아, 그동안 나는 너무 나만 생각했던 걸까?
지윤의 생활 방식은 그냥 단순히 청결에 집착하는 게 아니었어요. 그건 주변 사람들과의 관계를 위해서, 그리고 자신을 돌보기 위한 배려의 표현이었던 거죠. 그동안 제가 너무나 당연하게 여겨왔던 자유로움이 이곳에서는 조금 다르게 받아들여진다는 걸 깨닫게 됐어요. 그날 목욕탕과 찜질방에서의 경험을 통해 저는 제 생활 습관을 조금 바꿔야겠다는 생각을 하게 됐어요. 제 행동이 단순히 저를 위한 것이라고 생각했던 게 어쩌면 다른 사람들에게는 배려 없는 모습으로 보일 수 있다는 걸 깨달았거든요. 그동안 내 방식이 맞다고만 생각했던 저는 이제 조금씩 한국의 생활 방식을 이해하고 받아들이기로 마음먹었어요. 그 이후로 지윤과의 생활은 훨씬 편안해졌어요. 저는 매일 샤워하고 바디로션을 바르는 습관을 들이기 시작했고 방 안에서도 향을 유지하려고 노력했어요. 지윤도 그런 저를 보며 미소를 지어주었어요. 제 작은 변화가 그녀에게도 고마운 일이었겠죠. 지윤이 제게 은연중에 보여줬던 배려의 의미를 이제야 깨닫게 됐어요. 시간이 흘러 한국에서의 생활이 끝나가고 뉴욕으로 돌아가게 됐어요. 짐을 싸면서 그동안 지윤과 함께한 일들을 떠올렸어요. 떠나는 게 아쉽기도 했지만 돌아가서도 한국에서 배운 것들을 기억하고 싶었어요. 지윤이 마지막으로 제게 작은 선물을 건네줬어요. 한국에서 유명한 바디워시와 로션 세트였어요. 에밀리, 돌아가서도 한국에서처럼 에밀리 자신을 돌보는 습관을 잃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그녀의 따뜻한 미소가 정말 고마웠어요. 뉴욕으로 돌아온 첫날, 익숙해야 할 뉴욕의 공기가 왠지 낯설게 느껴졌어요. 예전에는 전혀 신경 쓰이지 않던 땀과 향수 냄새가 이제는 확연히 다가왔죠. 그리고 공항에서부터 아, 한국에서의 생활이 정말 나를 많이 바꿨구나라는 걸 깨달았어요. 제 생활은 예전과 달라졌고 이제 매일 샤워하고 피부를 돌보는 게 습관이 되어 있었어요. 하루는 뉴욕 친구가 에밀리, 요즘 너한테 좋은 향이 나라고 하며 놀라운 눈길로 저를 봤어요. 저도 모르게 웃음이 나왔고 속으로 지윤을 떠올렸어요. 처음엔 당황스럽기만 했던 한국 문화에 익숙해진 제 모습도 놀랍기도 하고요. 지금도 가끔 지윤과 함께 갔던 목욕탕에 다시 가보고 싶다는 생각을 해요. 친구들과 내년에 한국 여행을 가기로 했는데 목욕탕은 꼭 방문할 거랍니다. 오늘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오늘의 사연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